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뿌지직 똥탐정. 얼룩진 공주 드레스.
새우 좋아, 완전 좋아.
<laughs> 바다무도회에 입고 갈 최고의 드레스 준비됐나요?
네, 공주님. 핑크핑크 산호처럼 만든 최고의 드레스.
아니, 이 얼룩들은 뭐지? <laughs> 내 드레스 누가 망친 거야?
무서워, 어떡해.
어떡하긴 도망쳐!
Oh my God! 똥탐정 도와줘요!
사건 발생! 사건 발생! 사건 있는 곳에 똥탐정이 간다!
<laughs> 똥탐정님, 시커먼 얼룩을 남긴 범인을 꼭 잡아주세요.
아주 확실한 증거를 남겼똥. 하, 두 분 완전 똥 밟으셨똥.
그렇죠. 드레스를 망쳤으니까.
그게 아니라 진짜로 똥 밟으셨똥.
뭐시? 어우, 화나. 도대체 누구야?
동물들은 원래 현장에 똥을 남기는 법. 범인의 똥이 분명해. 이 똥을 과학수사대로 내 똥!
똥, 똥.
과학수사대 닥터샤. 지금부터 사건 현장에 있는 똥을 분석하겠다. 조수?
똥, 똥, 똥,
누가 누가 싼 똥? 누가 누가 싼 똥?
똥, 똥, 똥,
뭐 먹고 싼 똥? 가재 물고기 뼈 조개 소라. 꽃게 물고기 뼈 조개 소라. 똥 분석 완료! 과학수사대 닥터샤 똥 분석 결과를 발표합니다. 범인은 갑각류를 먹는다.
갑각류? 그게 뭔데?
게나 새우처럼 몸이 딱딱한 껍질로 된 동물들을 갑각류라고 하지. 게다가 이게 다가 아니야. 결정적 증거 발견! 이 똥에는 먹물이 묻어있더군.
뭐라? 그럼 먹물을 뿌리는 동물이 범인?
나 안 그랬어요.
나도 아니라고요.
두 분 이름이?
아, 네.
전 오징어.
전 문어예요.
두 분 다 먹물 쏘는 선수라고 알고 있동.
<laughs> 먹물이야. 우리 오징어가 잘 쏘죠. 저기 나타나면 검은 먹물 샤!
아니지. 먹물하면 나 문어지. 문어가 먹물에 촥 뿌리면 무시무시한 상어도 도망갈 정도니까.
문어 먹물 얼른 가야지.
오징어가 먹물 왕이야.
아니거든. 문어가 왕이거든.
먹물 왕이거든, 오징어가.
먹물로 짱이거든. 완전 짱이거든 진짜.
그럼 둘 중에 드레스에 먹물을 뿌린 건?
누구?
누구?
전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똥탐정은 포기하지 않동. 중요한 게 생각났동. 드레스에 찍힌 이 무늬. 자, 누구의 다리 자국일까? 똥탐정 도감을 열어볼까? 열려라, 똥탐정 도감 바다동물 다리 편!
다다다다 누구누구 다리.
넓고 딱딱한 바다 거북 다리.
다다다다 누구누구 다리.
갈고리 발톱 이구아나 다리.
다다다다 누구누구 다리.
조개 깨먹는 해달 다리.
다다다다 누구누구 다리.
짧고 통통한 물범 다리, 작은 빨판들 오징어 다리, 큰 빨판들 문어 다리. 잠깐 멈춰!
우리 진짜 비슷하긴 하네.
둘 다 동그란 빨판이 있고 다리도 많고.
둘 다 갑각류를 좋아하는 것도 같똥. 하지만 다른 점이 있똥. 문어의 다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모두 8개. 오징어의 다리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10개. 드레스에 찍힌 다리 개수는 몇 개? 친구들 다 같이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10개. 잘했어요, 친구들. 탐 나와, 똥. 범인은 바로바로
오징어? 문어? 오징어! 문어? 오징어! 맞아요! 오징어가 범인! 으이, 들켰다! 내 먹물 맛 좀 보이!
얼른 체포!
먹물도 못 쏘겠네. 항복, 잘못됐어요.
공주님, 범인 잡았대요.
똥탐정 최고!
휴, 드디어 사건 해결! 다음 시간까지 에브리바디 똥 잘 싸! 똥!